안녕하세요.
들어오는 사람이 없네요.
없네요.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저 뒤에는 웬 남자가 잘생긴 남자가 하나 있는데 안 되는군요.
어?
어, 우리 민혁 가수.
안녕하세요.
네, 트롯 신동 댄스 가수 대구에서 낳은 자랑 아들 민혁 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출연 언제 하시나요?
네? 저요?
여기 어, 상상 별별 상상 <laughs> 별별 상상 칠성 야시장 언제 출연하시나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어? 몰라요?
네.
어, 언제 출연하는지 몰라요? 다음 주 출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다음 주 아니야? 팔월 사일 날.
어, 팔월 사일, 아, 팔월 사일 날 우리 민혁 가수가 어, 칠성 야시장에 출연합니다.
팔월 사일 날이야? 들어오는 사람 없고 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무도 보는 분이 없어요.
<laughs> 우리끼리 노는 거예요.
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혁이맘. 네, 끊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자, 여기가 야시장입니다. 오, 여기가 무대인데요. 저희 점, 조금 전에 여덟 시에 무대에 올라가서 공연을 마쳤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혁 씨 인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혜린 가수님.
어, 언니야 지금 나간다.
자, 민혁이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차는 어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는 어디 세워놓죠?
저 끄는 거.
차, 차 어디서 세워놨어?
자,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자.
X 누르고 종료 확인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차 이어, 이어 어.